자, 제4호 Day 1 대표유형 5번 풀어봅시다. 엄격한 증명에 해당하는 것은 우리가 방금 앞에서도 봤었지만 엄격한 증명은 기본적으로 뭐라고요? 범죄 사실과 관련된 내용들을 의미를 하게 된다. 해서 기역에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사항으로 뇌물을 받았다라는 고의. 여러분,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요소는 구속요건 요소 중에 객관적 구속요건 요소, 주관적 구속요건 요소가 있고, 주관적 구속요건 요소 중에 대표적인 게 고의죠. 그래서 고의는 범죄를 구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엄격한 대상이 되는 거고, 자, 니은의 교사범에 있어서 교사 사실은 객관적 구속요건 요소 중에서 교사를 했다는 행위 태양은 객관적 구속요건 요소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엄격한 증명이 되는 거고요. 합동범에서 공모했다, 모의했다, 공모했다, 주관적 구속요건 요소가 되는 거니까 역시 범죄와 관련돼 있는 거고요. 자, 리을 친고죄에서 적법한 고소, 범죄 사실 다음에 처벌 조건 다음에 그 다음에 배우는 게 뭐예요? 소추 조건이고, 소추 조건은 범죄가 성립된다는 걸 전제로 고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보는 것이기 때문에 범죄가 이미 지난 단계죠. 지난 단계니까 이건 엄격한 증명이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몰수의 대상이 되는지 여부나 추징의 인정도, 일단 범죄가 인정된다는 전제 아래 몰수를 논하고 추징을 논하는 거 아니에요. 이미 다음 단계에 들어와 버렸죠. 따라서 역시 자유로운 증명이 되는 것이고, 피고인의 검찰 진술의 임의성 여부, 물론 이것도 증거의 진정 성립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범죄 성립의 자체하고는 무관하단 말이에요. 따라서 역시 이런 경우에도 자유로운 증명이 된다. 따라서 엄격한 증명에 해당하는 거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